해. 아빠가 바라는 신랑 이상형? 응.
이상적인 신랑?
응, 응.
아, 그거야 뭐 일반적이지, 아빠는. 나는 너랑 나이 차이가 6살, 7살 이내였으면 좋겠어.
7살 이내?
음, 음.
아빠가 7살 차이니까?
9살 차이라도 진짜 괜찮은 놈이면, 그 마음에 맞는 놈이면, 그거는 아까 얘기했잖아.
왜 나이는 상관없다 이 얘기네. 뭐 20살 차이여도 상관없는 건가?
8살. 최대 8살.
8살? 응, 알겠어. 그러면은 키는?
키? 아, 키는 전혀 상관없어요.
나보다 작아도 돼?
아, 키는 보니까 아빠도 봤지만, 그 중키 애들이 괜찮았었던 것 같아.
그 말은 즉슨 아빠랑 오빠는 별로란 얘기네.
그러니까, 그게 아니고 기집애 아빠하고 오빠 키가 요즘 중키지.
아빠 요즘 무슨 아빠 키랑 오빠 키가 중키야.
중키야. 178 정도면은.
아빠 요즘 170 후반이면 큰 편이야.
하기가 작은 놈도 있다. 아니야, 기집애야.
나랑 비슷한 남자도 많아.
넌 기집애 그런 애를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지.
그러면 성격은?
성격?
그러니까 아빠처럼 무대뽀로 들이대고 좀 사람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좀 그런 꼰대 같은 성격이 좋아? 아니면 자상하고 부드러운 그런 남자가 좋아? 아빠는 아빠 성격이 좋은 것 같아?
글쎄, 과히 좋아할 것 같진 않아.
맞아.
맞아? 진짜 그랬어?
그러면 학벌은 봐?
학벌? 전혀.
전혀?
그 부분에 있어서는 학벌은 전혀 안 보는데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. 작은 회사였으니까 거기에 입사가 가능했었던 거야.
와! 프로카이님 칠칠치기 감사합니다.
깜짝 놀랬잖아, 이 기집애야. 이 기집애는 깜빡이를 켜고 들어와야지.
깜빡깜빡 감사합니다, 프로카이님.
조립기술부도 그 나름대로 이제 학벌을 보고 뽑을 때는 그렇고, 일단 들어오잖아.
Another one.
들어오면은 사실 그 오너가 혹은
와! 칠칠치기 또 감사합니다. 와, 또 칠칠치기 감사합니다. <laughs> 해. 그냥 궁금했어요. 뭐 무튼 내가 결혼을 하게 되면 아빠한테 보여주게 될 거고. 그러면 반대로 며느리를 한번 물어볼게요. 생각만 해도 되는 거야?
딸내미로부터 실망한 그거를 딸이 이쁜 건 초등학생 생각까지.
성격은 뭐라 해야 되지? 시어머니께 가면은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럴 거 아니야. 나는 뭐 아버님!
안 돼!
오늘 식사하셨어요?
아, 이 기집애 밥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. 아우씨. 야, 김민호 여친 술 안 한대.
김민호 술 못해요? 내가 가르쳐 줄게요.
저거라고 가르쳐줘, 이 기집애. 너 얘 붙들고 총 맞은 것처럼 노래 부르기 싫으면은 술 먹지 마.
아빠, 나 총 맞았어! 김민호치님, 아빠랑 있는 시간이 길 것 같아요? 저랑 있는 시간이 길 것 같아요?
기집애가 무슨 협박을 하는 거야. 결혼 이후에는 얘 안 볼 수 있게끔 조치를 할게.
가능할 것 같아요?
어? 죽여버려. 하여튼 이 집에 안 보이는 쪽에다가 뭐든지 해줄 수 있으니까.
핸드폰은 장식이 아니에요.
아, 내가 매사 그 직원들한테 신뢰나 믿음이나 이 호감을 잃으면
아,
너 금방 웃었지? 비웃었잖아, 이 기집애.
간지러워서. 아, 나 비염 있잖아. 야.